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서현TV의 박서현. 오늘은요, 심봤다. <laughs> 너무 좋지요? 심봤다. 와, 그 노래 한번 같이 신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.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. 심봤다 심봤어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졸씨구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. <laughs> 저 신나네요. 잠을 자고 일어나 짜자자잔 망태를 메고서 따다다다다단땀 빠바 딴따다다단땀. 아주 그냥 뭐 역동적인 액티비티한 그런 리듬이네요. 한번 가보자고요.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반복하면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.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. 거기까지 다시 갑니다. 둘 셋 넷 빠바바밤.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. 한 번 더. 둘 셋 넷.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. 그 다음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. 까지 갑니다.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. 그다음 여기에 있을까 둘 셋 넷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. 여기 보면은요, 여기에 있을까 엇박자지요. 으떼어따다단따다 둘 셋 넷 저기에 있을까 하면서 눌렀다가 내려주세요. 까. 그 다음 한 뿌리만 캔다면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한 뿌리만 캐면 부모님께 효도한답니다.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그 다음에 두 뿌리만 캔다면 딴딴따다단따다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. 두 뿌리 캐면 그때는 나도 장가 간답니다. 가볼까요? 둘, 셋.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. 그다음 심봤다 심봤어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으시고 심봤다 심봤다 심봤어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으시고 심봤다 심봤. 여기 처음에는 심봤다 심으로 하세요. 심이 아니라 심봤다 둘 셋 심봤어 심봤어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으시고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으시고 딴따단 따다다단 따단 따다다단. 음정 잘 보세요. 심봤다부터 심봤다 둘 셋 심봤어 얼씨구 절씨구 화자 좋으시고. 그다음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, 나 장가 가야지. 둘, 셋, 넷. 신령님의 도움으로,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, 엇박자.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, 나 장가 가야지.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, 나 장가 가야지. 이렇게 갑니다. 둘, 셋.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, 나 장가 가야지. 가벼웠네요. 별거 없지요? 아우, 신나게 아주 그냥 부르면 될 것 같아요. 2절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기도하고 일어나 희망을 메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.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. 심봤다 심봤어 얼씨구 저씨구 지화자 졸시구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, 나 장가 가야지. 예. 와, 두 뿌리나 얻었으니까 <laughs> 장가 간답니다. 어우, 좋겠다. 그렇죠? 신부면 이렇게 좋네요. 심봤다 아주 경쾌하게 신나게 한번 불러보세요. 민성아 씨가 부른 심봤다 함께 해봤습니다. 시원하게 잘 보내세요. 우린 다음 시간에 봬요.